안녕하세요, 스마일살림입니다. 영상 올렸던 제품 중에 인기 있는 제품들만 모아서 몰아보기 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스테인리스 선반걸이입니다. 음식 만들 때 쓰던 조리기구를 싱크대 수전 위에 바로 걸어두면 걸리적거리고 싱크대 위에 올려놓으면 공간을 차지해서 불편하죠. 공간을 알뜰하게 활용하기 위해 스테인리스 선반걸이를 사용해보세요. 먼저 싱크대 상부장에 걸어주고 밑에 걸어두어서 공간만 차지하는 조리도구를 선반걸이에 걸어보세요. 앞뒤의 높이가 다르고 겹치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어 꺼내 쓰기 불편함이 없고, 컵 같은 경우에도 자주 쓰는 컵과 가끔씩 쓰는 컵을 같이 놔두면 사용할 때 겹쳐서 불편한데, 자주 쓰는 컵은 건조대 위에서 바로바로 꺼내 쓰고 가끔씩 쓰는 컵은 분리해서 상부장에 하나씩 걸어두니 깔끔하게 정리돼서 용도에 맞는 컵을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기 편해요. 하부장에도 선반걸이를 걸어서 자주 안 쓰는 조리도구 걸어주고 틈새 공간에 칼이나 가위를 끼워줘서 사용 용도에 따라 구분해서 사용하면 편해요. 두 번째 제품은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입니다. 주방에서 새 키친타올을 꺼내서 사용하고 아무렇게나 놔두다 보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서 새 걸 꺼내서 사용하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에는 자석 부착 키친타올 걸이를 사용해보세요. 앞에는 키친타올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으며 제품 뒷면에는 넓은 직사각형의 자석이며 사용 방법은 자석을 붙일 수 있는 곳이면 어디에든 붙여서 사용하면 돼요. 먼저 주방에 있는 냉장고에 붙여 키친타올을 걸어주고 가로 방향이 싫으시면 바로 떼어서 세로로 붙여주시고 걸어주세요. 설거지 후에 행주도 아무데나 던져두지 말고 걸어두세요. 또한 음식물 봉투나 비닐봉투 등도 걸어서 고정하시면 잊어버려서 찾으러 다닐 필요도 없어요. 현관문에 붙여서 우산이나 키링을 걸어두면 찾기도 편하고, 세탁기에 붙여서 타올이나 손잡이가 있는 세제를 걸어두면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하기 좋고, 애들 미술용품으로 사용하는 마스킹 테이프가 이리저리 굴러다녀서 지저분했는데 걸어두니 깨끗하게 정리되네요. 세 번째 제품은 다용도 바구니입니다. 집에 물건이 하나둘씩 쌓이다 보면 물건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으면 수납할 공간이 필요하게 되죠. 그럴 땐 다용도 걸이 바구니를 사용해 보세요. 가로 이십일, 세로 십팔, 높이가 팔 센티미터의 크기로 제한 하중은 오백 그램입니다. 먼저 주방 싱크대에 걸어서 작은 양념통들을 넣어두면 요리할 때 그때그때 꺼내 쓰기 좋아요. 야채나 채소 손질하고 남은 쓰레기들도 버려두었다가 쓰레기통에 넣어주면 돼요. 침대 틈새에 바구니를 끼워두고 자주 찾는 리모컨이나 충전기 등 각종 소모품 등을 넣어주면 필요할 때 꺼내 쓰기 편해요. 책상이나 서랍 주변에 끼워주면 책상 위에 널려있는 소모품들을 싹 쓸어 담아서 깨끗해져요. 거실에도 바구니를 걸어주면 차키나 각종 고지서 또는 안내문 등도 넣어두었다가 확인하기 편해요. 이 제품은 작은 소품들을 자주 잃어버린다면 구입해서 여기저기 걸어두실 분께 추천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네 칸 양념통입니다. 주방에서 요리하다 보면 소금, 설탕 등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양념이 있는데 한 개씩 꺼내서 사용하기 불편한 적 있나요? 그럴 땐 네 칸 양념통을 사용해보세요.
가로 삼십, 세로 십삼, 높이 구 센티미터 크기로 뚜껑을 열어보면 작은 양념통 네 개가 들어있고 각각의 양념통이 분리돼서 양념을 채워넣기 편하고 통 하나를 꺼내보니 통 바닥이 각이 진 직사각형이 아닌 동그란 형태라서 세척할 때 편해요. 분리된 네 칸에 요리할 때 자주 쓰는 양념인 소금, 설탕, 고춧가루, 전분가루를 양념통에 넣어주고 요리할 때 사용해보니 자주 사용한 양념이 한 곳에 있어 사용하기 편해요. 거실에는 충전하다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케이블선을 보면 지저분해 보인 적 있으시나요? 양념통에 케이블선을 담아주면 딱 들어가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어댑터까지 넣을 수 있어서 집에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휴대폰 선을 깔끔하게 정리하니 좋아요. 책상 위에 각종 클립이나 사무용품 넣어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니 정리함으로도 정말 딱이에요. 이 제품은 여러가지 양념이나 물건들의 정리함이 필요하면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워터타월입니다. 테이블에 음료나 물을 엎질렀을 때 바로 닦아줘야 하는데 많은 휴지를 사용해서 닦거나 행주로 닦아주면 물기가 남거나 물때가 남죠. 그럴 땐 피브이에이 워터타월을 사용해보세요. 가로 삼십, 세로 삼십 센티미터의 크기로 보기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얇은 행주 모양이지만 물을 흡수시켜보면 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바로 흡수하고 짜주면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테이블에 엎어진 물을 가볍게 쓱 닦아주면 물기를 바로 싹 흡수해서 제거할 수 있어 편해요. 설거지 후에 싱크대 주변에 남은 물기가 많이 남아 있어서 놔두면 물때나 곰팡이 걱정을 해야 하는데 워터타월로 쓱 닦아주면 물을 말끔하게 흡수해서 물때 없는 깨끗한 싱크대를 만날 수 있어요. 타월 형태라 욕실 타일도 쓱쓱 닦아서 물기 제거하기 정말 좋아요. 여기저기 물기가 보이는 곳을 닦아준 다음 쭉 짜주면 빠르게 건조가 된 다음 딱딱하게 굳어서 세균과 곰팡이 없는 깨끗한 워터타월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물 사용이 많아 여기저기 물기 제거할 부분이 많으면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스텐 클리너입니다. 요리할 때 스테인리스 제품 많이들 사용하는데 사용하다 보면 더러워진 부분에 세척이 힘들죠. 그럴 땐 스텐 클리너를 사용해 보세요. 원형의 작은 통에 왁스용으로 이백 그램이 들어있어요. 많이들 사용하는 다이소 제품인데 나름 좋다는 점과 닦기 힘들다는 점이 있는데 그럼 사용해보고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끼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고 사용하던 스텐 제품을 모아준 다음 더러워진 부분에 스텐 클리너를 골고루 펴서 발라준 다음 미온수로 헹궈주면 돼요. 단순히 바른 다음 미온수로 헹궈주고 확인해보니 발라준 것만으로 오염이 제거가 되지 않았고 수세미로 빡빡 문질러주면 정말 깨끗해지네요. 그래서 심하게 오염된 스텐 냄비 바닥도 오염이 제거가 되나 보기 위해 스텐 클리너를 발라준 다음 수세미로 팍팍 문질러주고 세척해보니 깨끗해지네요.
주의사항은 냄비 안쪽을 닦아주면 연마제 제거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먼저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묻혀 닦아주면 까만 연마제가 묻어나와요. 그 다음 베킹소다로 문질러주고 물과 식초를 넣고 끓여준 다음 물을 버리고 주방세제로 세척하면 끝입니다. 이 제품은 맘 먹고 닦으면 깨끗해지기 때문에 대충 세척을 원하시는 분보다는 팍팍 문질러서 깨끗하게 닦이길 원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멀티 오프너입니다. 잼이나 청을 만든 다음 유리 보관 용기에 담고 냉장고 깊숙이 넣은 다음 한참 후에 꺼내서 뚜껑이 안 열려서 힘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멀티 오프너를 사용해보세요. 육 점 오 센티미터부터 사 센티미터의 크기의 홈이 있고 뚜껑을 잡고 열 수 있는 그립감이 좋은 인체공학적인 손잡이 부분이 있고 실리콘 재질이라 미끄러지지 않아요. 오프너를 크게 벌려주면 더 큰 사이즈를 열 수 있고 좁히면 작은 사이즈를 열 수 있어요. 병뚜껑에 맞게 동그란 홈이 파여 있어 홈에 끼워서 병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쉽게 열 수 있어요. 잼이나 청을 담아 저장해둔 용기를 멀티 오프너에 끼워주고 돌리면 그동안 힘들게 열어야만 했는데 쉽게 열려서 너무 편해서 좋아요. 손이 미끄럽거나 잘 안 열리는 생수병이나 음료수병 등도 작은 사이즈에 끼워주고 열어주면 미끄러지지 않고 쉽게 힘 안 들이고 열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다양한 사이즈 병뚜껑을 하나의 멀티 오프너로 열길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식기 건조대입니다. 설거지 후 싱크대 건조대에서 그릇 말리다 보면 좁아서 불편한 적 많으시죠? 그럴 때는 추가로 식기를 건조할 수 있게 길이 조절 식기 건조대를 사용해보세요. 가로 이십삼 점 오, 세로 십육, 높이가 구 센티미터로 양쪽을 잡고 펼치면 길이가 사십이 센티미터까지 늘어나서 싱크대 건조대 옆에 설치하면 부족한 공간을 보충할 수 있어서 더욱 많은 식기를 건조시킬 수 있어서 좋고 싱크대 크기에 따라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편해요. 채반으로 사용할 경우 틈새 공간이 넓은 편이어서 야채나 과일을 씻고 거치하면 원활하게 물이 잘 빠져요. 일반 싱크대 건조대는 컵이나 큰 그릇을 건조시키고 길이 조절 식기 건조대는 일자로 뚫려 있는 틈새에 접시나 그릇을 씻은 후 거치하면 흔들리지 않고 잘 고정돼서 좋아요. 이 제품은 싱크대 식기 건조대가 좁은 분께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무균무때 주방용입니다. 오래된 집이나 주방 청소를 자주 하지 못한다면 주방에 있는 묵은 때는 정말 난감하죠. 이리저리 곰곰이 무엇을 어떻게 청소할지 고민만 하다 그냥 미루고 말죠. 그러지 마시고 무균무때 한번 사용해서 깔끔한 주방 만들어 보세요. 모양은 분무기 타입이며 오백 밀리리터 용량에 뿌려보면 거품 타입으로 분사됩니다. 가스레인지나 주방 후드 필터에 쭉 뿌려주면 거품이 송송 나와요. 이, 삼 분 정도 기다려주라고 써져 있으나 저는 좀 더 기다린 다음 솔이나 수세미로 팍팍 문지르니 기름때와 찌든 때가 벗겨짐을 알 수 있어요. 싱크대 주변과 인덕션에 낀 기름때와 찌든 때도 쓱쓱 뿌려주고 기다린 다음 닦아보니 정말 잘 닦여서 후련하네요.
이 제품은 주방 청소한 지 오래돼서 큰맘 먹고 청소를 하신다면 추천합니다. 열 번째 제품은 무균무때 욕실용입니다. 주방 청소하고 더러워진 손 씻으려고 욕실에 갔는데 이제 보니 욕실도 곳곳에 더러운 곳이 보이더라고요. 이럴 땐 욕실 청소에 좋다는 무균무때를 사용해보세요. 주방용과 똑같은 오백 밀리리터 용량의 거품 타입으로 분사됩니다. 무균무때를 변기에 뿌려주고 기다린 후 수세미나 솔로 닦아주고 물을 뿌려주면 돼요. 물을 뿌려서 확인하니 확실히 깨끗해졌어요. 얼마나 잘 닦이나 보기 위해 장시간 사용하지 않아서 더러워진 세면대에 무균무때를 뿌려주고 닦아준 다음 물을 뿌려보니 확실히 깨끗해져서 효과가 있네요. 변기나 욕실 타일에 핀 찌든 곰팡이나 실리콘 곰팡이도 제거되는데 먼저 화장지를 덧대고 무균무때를 뿌린 후 서너 시간 기다린 후 물로 세척하면 제거가 돼요. 무균무때는 유해균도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기 때문에 세균 번식의 온상인 화장실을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화장실 청소하려고 큰맘 먹었다면 추천합니다. 열한 번째 제품은 틈새 먼지털이입니다. 집안 곳곳에 틈새 공간이 있는데 구석구석 쌓인 먼지 청소하기 힘드시죠? 먼지 제거에 다양한 청소 도구가 있지만 가느다란 틈새에 손을 집어넣어서 닦기 힘들 때 있으시죠? 그럴 땐 부직포 틈새 먼지털이를 사용해보세요. 헤드를 홈에 맞춰 손잡이를 꽂아준 다음 부직포를 홈에 끼워 고정시켜 사용하면 되고 총 길이는 육십오 센티미터에 부직포 열 매가 들어있어요. 헤드는 납작하고 넓은 형태여서 소파 아래 틈새나 침대 아래 틈새에 넣고 그동안 쌓여있던 먼지를 떨어내기 좋아요. 가구 위쪽 공간에 손이 닿지 않는 곳도 보이지 않더라도 손잡이를 잡고 슥슥 닦아주면 부직포에 먼지가 달라붙어 닦아주니 깨끗한 공간이 돼서 더 이상 먼지를 마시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새로 이사한 공간에 천장 틈에 손이 안 닿았는데 부직포로 닦아준 다음 물티슈로 갈아 끼워서 닦아주니 좀 더 깨끗하게 닦이네요. 이처럼 동봉된 열매를 다 쓰면 표준형 리필 부직포를 구입해서 사용해도 되고 사용하던 양말이나 수면 양말을 끼워서 고정한 다음 방충망을 청소하면 좋아요. 이 제품은 손바닥이 잘 안 들어가는 공간에 틈새 청소를 원하시면 추천합니다. 열두 번째 제품은 김장백입니다. 계절이 바뀌면 선풍기나 온풍기 등 사용하던 가전제품들을 보관해야 하는데 그냥 넣어두면 먼지가 묻어 다시 사용할 때 불편하죠. 그럴 땐 김장백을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김장 담글 때 김치봉투로 사용하여 장독대나 김치냉장고에 넣을 때 사용하는 제품으로 대중소의 사이즈가 있으며 저는 그중 대를 구입했는데 대는 칠십 곱하기 백 센티미터로 세 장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물건 보관하는데 웬 김장백이냐고 하시겠지만 제품을 열어서 김장백을 보면 매우 크고 튼튼해서 선풍기를 싸서 창고에 넣어두면 꺼낼 때 먼지 없이 깨끗한 선풍기를 만날 수 있어요. 온풍기, 가습기 등 겨울철 물건들도 봄이 되면 싸서 넣어주고 묶어주면 잘 담아지고 내용물이 보여서 꺼낼 때 헷갈리지 않고 꺼낼 수 있어서 좋아요.
그 밖에 원래 용도에는 고춧가루나 쌀자루로 사용하면 벌레 유입을 차단하여 사용하기 좋고 많은 야채나 과일을 넣어 위생적이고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대중소가 있으니 사용 용도에 맞게 구입하시면 돼요. 이 제품은 김장봉투뿐만 아니라 계절 가전제품 보관을 간편하게 깨끗하게 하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열세 번째 제품은 매직테이프입니다. 전선이나 충전기 선들은 정리 안하고 대충 놔두면 널려 있어서 참 정리하기 귀찮으시죠? 꼬여있는 케이블을 물건 살 때 남겨둔 일회용 제품을 사용해서 묶으면 길이가 작아서 제대로 묶지도 못한 적 있으시죠? 그럴 땐 잘라쓰는 매직테이프 사용해보세요. 길이 백 센티미터, 넓이 이 센티미터로 부드러운 면과 거친 면이 양면으로 되어 있어서 감아주면 접착되니 길이에 맞춰 잘라쓰면 돼요. 보기에도 불편하게 널려있는 케이블을 감아서 길이를 맞춘 후에 여유있게 잘라주세요. 사용하는 제품은 묶어주고 정리하고 가끔씩 쓰는 제품 선들을 묶어서 정리한 다음 정리함에 담아주면 꺼낼 때 편하게 꺼낼 수 있고 계절에 따라 정리해서 넣어주고 빼주는 가전제품의 선들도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주면 단선이 돼서 제품은 멀쩡한데 선이 망가져서 사용 못하니 매직 테이프로 묶어주고 고정해주면 고장 없이 쓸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집에 케이블이 정신없이 흩어져 있다면 추천합니다. 열네 번째 제품은 헤어브러쉬 클리너입니다. 머리 빗고 나면 브러쉬에 끼어있는 머리카락이 많아서 정리하기 난감하죠. 그럴 땐 헤어브러쉬 클리너를 사용해보세요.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로 나무로 된 손잡이와 끝부분은 갈퀴 같은 모양입니다. 갈퀴 모양으로 생긴 부분을 빗에 넣어 쭉 긁어주면 뭉쳐있던 머리카락을 긁어내서 버려주면 돼요. 브러쉬를 빗청소 용도로 사용해도 좋지만 샤워후에 욕실 배수구를 보면 머리카락이 많아서 자주 막히는데 브러쉬로 배수구에 쌓인 머리카락을 쓱쓱 긁어서 모아준 다음 버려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또한 솔로 청소하다 솔 틈에 쌓인 머리카락 또한 브러쉬로 쓱쓱 긁어준 다음 브러쉬로 다 청소한 다음 티슈로 잘 닦아주면 머리카락이 잘 정리가 돼서 깨끗한 솔이 돼요. 이 제품은 브러쉬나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자주 끼어서 불편하다면 추천합니다. 열다섯 번째 제품은 멀티툴입니다. 택배로 받은 제품 뜯을 때는 칼이 필요하고 병맥주를 딸 때는 오프너가 필요하죠. 이처럼 다양한 제품에 사용할 제품을 여러 개 구매해서 놔두면 귀찮기도 하고 필요할 때 찾으면 없어서 난감하죠. 그럴 때는 카라비너 멀티툴을 사용해보세요. 결합되어 있는 멀티툴을 제거하고 분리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며 열쇠고리가 있어 보관이 용이하고 작고 가벼운 제품입니다. 요즘은 택배로 물건 받는 게 익숙하는데 택배 박스 뜯으려고 커터칼 찾으러 다닐 필요 없이 잊어버리지 않게 벽에 걸어둔 다음 멀티툴의 커터칼을 사용하면 바로 뜯을 수 있고 비닐 포장이나 단단한 박스 커팅까지 가능해요. 병맥주나 사이다 등 병제품의 뚜껑을 따려고 하면 오프너가 필요한데 멀티툴을 사용해서 병뚜껑 따주면 되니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가방의 열쇠고리 부분을 이용해서 가방에 걸어두면 잊어버리지 않고 휴대하기 편하고 여러가지 툴을 하나로 가지고 가면 되니 편하고 캠핑할 때 로프를 잘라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멀티툴로 잘라주면 되고 일자 드라이버 기능도 있으니 사용하면 좋아요. 이 제품은 다양한 툴을 하나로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열여섯 번째 제품은 이중헤드 변기솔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변기솔로 청소하다 보면 물 나오는 각이 진 부분은 잘 안 닦여져서 불편하죠. 그렇다고 틈새솔과 일반 솔 두 개를 가지고 청소하다 보면 귀찮죠. 그렇다면 틈새 싹싹 이중헤드 변기솔을 사용해보세요. 이 솔은 한쪽 면은 일반 솔과 같은 모양이며 반대쪽은 직각보다 위쪽으로 향하게 하나의 솔이 있고 손잡이에는 밀리지 않도록 고무가 있어요. 일반 솔처럼 생긴 부분을 가지고 평소처럼 변기 아래쪽 보이는 부분을 깨끗이 청소해주고 반대쪽에 위쪽을 향하는 솔을 가지고 변기의 물 나오는 부분에 대면 각도가 잘 맞아서 쓱쓱 문질러서 청소하기 편해요. 이처럼 천 원으로 하나의 솔로 두 가지 솔이 할 수 있는 청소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솔을 준비할 필요 없이 잘 청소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변기를 하나의 솔로 청소하길 원한다면 추천합니다. 열일곱 번째 제품은 풋샴푸입니다. 밖에서 장시간 신발 신고 있다가 집에 들어와서 신발 벗으면 발냄새가 나기 쉽죠. 그런다고 눈에 멀리 있는 발이라서 그런지 깨끗하게 씻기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럴 땐 풋샴푸를 사용해보세요. 사용은 분무기처럼 당기면 분사되는 형태이며 발에 쓱 싸주고 문질러서 씻어주면 돼요. 힘들게 허리 굽혀 비누로 씻는 불편함 없이 서서 발을 향해 싸주고 양발로 쓱쓱 문질러서 씻어준 다음 물로 헹궈주면 되니 참 편하네요. 풋샴푸로 발을 씻어준 다음 욕실 주변을 보면 타일이나 세면대가 더러워지기 마련인데 따로 세제 사용할 필요 없이 풋샴푸 뿌려주고 세척솔로 문질러주면 주변까지 깨끗하게 청소가 돼요. 이 제품은 비누로 허리 숙여 발을 씻기 불편하다면 추천합니다. 열여덟 번째 제품은 풀테이프입니다. 생일카드 또는 메모지에 메모하고 간단히 붙이고 싶은데 풀을 사용하면 딱 달라붙어 뜯기 힘들거나 끈적임이 남고 테이프를 사용하여 위에 붙이면 보기 싫은 애매한 경우가 있으시죠? 이럴 때에는 풀테이프를 사용해보세요. 가격은 천 원이며 접착력이 좋은 투명 타입에 크기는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사용법은 수정 테이프 사용하는 것처럼 쭉 그어서 사용하면 돼요. 보관해야 하는 영수증을 받아 넣어두면 이리저리 돌아다녀 잊어버리기 쉬운데 풀테이프를 사용하여 쓱 그어주고 붙여주면 깔끔하게 정리되고 잊어버리기 쉬운 할 일들을 메모해서 풀테이프 쓱 그어주고 눈에 띄는 장소에 착 붙여주면 잊어버리지 않아서 좋고 할 일 끝나면 떼어낼 때도 깔끔하게 떨어지고 남은 자국은 문질러주면 깨끗하게 제거가 돼요. 선물 포장할 때도 쓱 그어주고 붙여주면 상대방이 뜯을 때도 편하게 뜯을 수 있어요.
열아홉 번째 제품은 세제분사 펌핑 브러쉬입니다. 욕실 청소하실 때 세제 준비하고 솔도 준비하고 귀찮으시죠? 이럴 때는 세제 분사 펌핑 브러쉬를 사용해보세요. 뚜껑을 열고 세제와 물을 희석해서 용기에 채워주고 뚜껑을 닫고 중앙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솔 중앙에서 세제가 나옵니다. 욕실 바닥에 분사 후 청소해보니 솔이 퍼진 모습이 닦아보니 힘이 있어 타일 닦기도 좋고 욕실 줄눈 틈새 청소도 잘되고 찌든 때에도 문질러보니 잘 닦이고 세면대도 물 뿌리면서 청소하기 힘든데 세제 한번 분사하고 문질러 주면서 물 뿌려주니 빠르게 청소가 되네요. 스무 번째 제품은 다용도 통입니다. 즐겁게 요리하고 맛있게 식사를 마친 후 설거지까지 깨끗하게 마친 후에 세제나 수세미에서 물기 뚝뚝 떨어지면 다시 지저분해져서 불편하시죠? 그럴 때에는 다이소에서 나온 싱크대 다용도통 한번 사용해보세요. 통 안에는 물을 배출할 수 있는 배수구가 경사지게 있어 물이 고이지 않고 물을 배출할 수 있고 통 바닥에 보이는 배출구 입구를 양쪽으로 조절할 수 있으며 작은 쪽 방향으로 바꿀 때에는 뜯어서 붙여주면 돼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이 제품은 싱크대 수전 주변에 수세미와 주방세제를 용기에 넣어주면 물기가 배출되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채소나 과일 껍질을 싱크대에 바로 깎아서 버리면 물기를 잔뜩 머금고 있는데 다용도통에 버리면 물기가 빠져서 음식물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면 돼요. 욕실 세면대 주변에 샴푸나 린스통은 사용 후 물기를 머금고 있어 바닥을 보면 누런 자국이나 곰팡이 등이 생기기 쉬운데 다용도통에 보관하면 물기가 빠져 관리가 편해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